안녕하세요, 감독님. 2023년 1월 컴프매 업데이트 안내입니다. 라인업 챌린지가 개편됩니다. 선수단을 강화할 수 있는 여러 콘텐츠 추가로 라인업 챌린지의 난이도가 다소 낮아졌는데요. 다시 도전의 재미를 살릴 수 있도록 라인업 챌린지가 개편됩니다. 상대 선수단의 오버롤이 모든 라운드마다 동일하게 1씩 상승하던 것에서 각 5라운드마다 오버롤이 2씩 상승하도록 변경됩니다. 내 선수단의 버프 수치도 상향되는데요. 팀덱 버프는 오버롤 플러스 5에서 플러스 8로, 구단 연대 버프는 오버롤 플러스 2에서 플러스 4로 변경됩니다. 라운드 클리어 핵심 보상도 바뀌었습니다. 각성 포인트 아이템 획득 시점을 변경하고 드래프트권도 얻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collectible 스킨이 대거 추가됩니다. 2022년도 선수가 추가되면서 새롭게 몬스터 선수로 선정되거나 퍼포먼스와 인기도가 높은 선수를 선정하여 프리미엄 collectible 스킨을 추가했습니다. New collectible에도 ladder에서 기용되는 빈도를 기준으로 팀별 인기 선수들을 추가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컴프매 카페를 확인해주세요. 컴프매 1월 업데이트 안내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